이스트팩 가방 추천 영상입니다. 데이팩부터 크로스백까지 다양한 가방을 소개합니다. 잔스포츠와 아이더도 함께 비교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이스트팩 타프 데이팩 백팩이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일상과 여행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잔스포츠 라이트팩 대용량 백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학생, 직장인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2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더 X 이스트팩 콜라보 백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수납력, 튼튼한 내구성을 갖춘 백팩을 59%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예일 씽크팩 백팩 37L. 넉넉한 수납력과 튼튼함으로 어떤 짐도 문제없어요. 지금 42% 할인된 51,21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이스트팩 스타일을 원한다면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이스트팩 어센틱 더비거원 크로스백. 지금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가방을 특별한 가격에